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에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와 넉넉함, 또 기쁨과 평안이 깃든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상 16장 19절에서 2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9절에서 23절의 말씀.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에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자 사울은 깊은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심각한 우울증 혹은 조울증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의 조언으로 음악 치료를 해줄 사람을 찾았고 다윗이 드디어 왕궁에 처음으로 발을 들이게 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울이 깊은 번뇌에 빠질 때 다윗이 수금을 타면 악령이 떠나고 사울이 평정심을 찾았고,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아주 좋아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두 가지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첫째는 정신적인 질환에 대한 신앙적인 관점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는 생각에 깊은 좌절을 맛보았을 것입니다. 불안했을 겁니다. 불안감이 고조되면 사방이 다 적으로 보입니다. 왕의 자리를 노리고 자신을 공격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그는 뼈가 마르는 것 같은 그런 깊은 우울증에 시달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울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원인은 어린 시절 가정에서 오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합니다. 부부가 지나치게 자주 다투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주면 그 아이의 정서적인 그 상태가 좋아지지 않고 불안감이 커진다고 합니다. 또 부모의 양육 방식이 일관성 없거나 지나치게 엄격할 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누군가로부터 피해를 당해서 마음의 미움이 지나치게 커지게 되면 우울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일로 이렇게 쉬지 못하고 이렇게 번아웃 됐을 때 그때 찾아오기도 하고, 질병이나 사고의 후유증으로 신체의 변화가 와서 우울증이 오기도 합니다. 또 갱년기 증세로 그렇게 찾아오기도 하고, 햇볕을 자주 보지 못해서 오기도 하고, 또 선천적으로 타고날 때부터 뇌의 분비물 이상으로 그렇게 우울증이나 정신적인 질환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울처럼 자신의 죄로 인한 죄책감과 불안감 때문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도 누구든지 언제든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소위 믿음이 좋다는 분들이 이러한 정신적인 문제에 대해서 너무 쉽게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 다 낫는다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때로는 이렇게 전후사정 찬찬히 살피지 않은 채 귀신을 쫓아낸다고 축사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도하면 우울증은 다 사라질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물론 믿음으로 신앙의 힘으로 극복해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온전히 경험해 가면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렇게 점진적인 과정을 필요로 합니다. 이 과정을 잘 밟아갈 수 있도록 주변에서 잘 도와주어야 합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당뇨 환자입니다. 그래서 다른 건 잘 못해도 당뇨약은 아주 열심히 먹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반드시 그날 꼭 먹어야 될 약 몇 개씩은 아마 다들 가지고 계실 겁니다. 혈압약, 콜레스테롤, 심장약 등 약물을 복용하고 또 그 수치들을 잘 관리하면 건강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때 정신과 병원을 찾아가서 의사와 만나고 또 약을 쓰는 것을 너무 이렇게 꺼릴 이유가 없습니다. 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은 전혀 부끄러워하거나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적인 문제를 모두 악령이라고 생각해서 기도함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 것은 도리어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현대 의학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음악에는 그리고 찬양에는 치료의 효과가 있습니다. 다윗은 요즘 말로 하면 음악 치료사로 처음 사울과 만났습니다. 음악으로 이렇게 치료한다고 하면 그게 정말 가능해? 하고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음악 치료의 역사는 거의 인류의 역사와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에 와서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랜 역사를 자랑합니다. 음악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꼭 이렇게 군가를 불러야 합니다. 옛날 우리 조상들은 힘든 일을 할 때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또 마음을 이렇게 안정시키는 음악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각광을 받습니다. 좋은 음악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꼭 잘 이렇게 찾으셔서 좀 이렇게 음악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찬양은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찬양은 기본적으로 희망의 언어이고 또 위대한 사랑을 말하는 음악입니다. 나를 더 이렇게 깊은 감정의 수렁에 빠지게 하는, 스스로 자괴감에 사로잡히고 불안하게 만드는 음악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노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그렇게 이끌어 줍니다. 그래서 찬양을 이렇게 듣고 부르는 것이 실제적으로도 아주 유익합니다. 다윗의 음악이 사울을 이렇게 일시적이지만 분명히 치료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윗이 수금을 잘 탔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음악에 힘을 불어넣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힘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가에서 찬양이 흘러나오는 사람은 좌절과 절망의 깊은 늪 속으로 계속 이렇게 빠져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희망이 마음에 충만한 사람은 쉽게 허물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이렇게 생각나는 찬양을 이렇게 무의식적으로라도 자꾸 이렇게 흥얼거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작은 입술의 고백이 우리를 다시 살려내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곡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사울의 음악을 통하여, 다윗의 음악을 통하여 사울의 그 깊은 마음의 병들이, 악령들이 잠시나마 고침을 받고 또 이렇게 완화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찬양이라고 하는, 음악이라고 하는 너무나 귀한 그런 선물을 주셨는데 우리의 입가에서 늘 이 찬양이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을, 그 소망을 언제나 우리의 입가에서 흥얼거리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